자, 형들 요거 들어왔습니다. 요거 안타라스 서버에 형들. 또 이거 뭐 구섭인 줄 알았는데 그런 말 하지 마시고 말고 안타 서버라고 지금 한 500번 정도 얘기했습니다. 초반부터. 안타라스 그냥. 야, 근데 쌍신하다 이것도. 야씨, 이것도 쌍신하네. 신화 진짜 없는 거 찾는 게 더 힘들긴 하다 형들. 이제는 <laughs> 이거 안타 서버 쌍신화 계정입니다. <laughs> 장난 아니네. 쌍신화 계정이고 3호룬에 3부에 0펜 4312개 짝칠이고요. 뭐야? 죽지 않아. 방어가 떨어졌네. 아프고 말고를 떠나서 지금 메모장 쓰고 있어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시간 낭비야 형님. 이 오줌 나울이랑 저 단검이랑 싸워봤자 이제 뭐하러 지금 싸워가지고 시간 낭비하냐. 지금 이 메모장 쓰고 있는데 귀찮게. <laughs> 맞잖아. 이 메모장 안 쓰면 이따 시간 더 걸려. 지금 쓰는 게 낫지.
국가가 안정, 국가가 안정.
라울에다가
평화는 이
아이, 제가 손을 붙잡아 드릴게요.
18전설이네. 18전설.
네.
나는 너희에게 실렌의 축복을 내리리라. 나는 최초의 물에서 태어난 첫 번째 땅.
일단 3개. 메모장 쓰는데 컨트롤을 어떻게 해요 형님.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수호자의
오래
꼬마라니? 난 다 컸다고.
16개 빠지고
사람들은 진정한 신의 뜻을 배신자에게.
4개에다가 6개. 6초월이고 희귀는 7개 빠지네요. 안타에다가 6전인 1단 2개.
어?
영웅은 7개 빠지고 3개 중복 있네. 3중복 4, 5, 6, 7, 8. 이게 8개 빠지고. 어차피 11월 4일날에 합쳐지기 때문에 이 정도 그냥 노예 하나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가지고 가는 것도 나쁘진 않지. 이 정도 노예 하나 필요한 사람들은 어차피 11월 4일에 합쳐지기. 5, 6, 7, 9, 10, 12, 15, 18, 19, 20, 22, 24, 25, 28. 지포는 56.8. 파이전설에 요렇게 됐네요. 각성은 18, 8에 1단계고 18, 9에 2단계, 8, 8, 9에 1단계, 999 1단계, 777, 657에다가 755에 1단계. 정타는 9A, 8A, 6361, 72, 76151. 딱 이 정도가 지금 가장 인기 많은 영불노예거든요, 형들. 지금 가장 인기 많아, 영불노예들이. 딱 영불 돌리려고 하는 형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정도가 딱 가장 인기 많은 영불노예입니다. 진짜로. 프레이펜 왕면이고 인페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연계 6개. 그냥 진짜 그냥 영불은 이런 오줌으로 돌아가는 거야. 그냥 오줌이나 그냥 끼는 거지, 이런 애들은. 명코 963 아니고 신탁이 뭐야? 아, 잘못 봤네. 아, 신탁이 9,500만 개 있는 줄 알고 왜 뭐야 이거 신탁 왜 이렇게 많이 했는데 9,500만 개가 아니라 9,500개네. <laughs> 아이, 죄송합니다. 치라크엔젤 각인에다가 마제는 형들 이제 500원도 안 하더라. 그냥 두 개를 1000원 잡을게요. 솔직하게 이제 마제는 그냥 끝났어. 1000원, 2000원에다가 3, 4, 5, 6, 7에다가 한 20만원은 무조건 넘네요. 20만원은 무조건 넘고 1 바이움에다가 사열정, 3마제링 다 각인입니다. 요렇게인데 형들 쌍신화 계정이거든요. 일단 쌍신화 계정에 자 150 갑니다. 자 170 갈게요. 쌍신화 150 안타라스 서버 알아서 들어오세요. 형들 없어요? 아이씨 150도 없는데 미치겠네 이거 진짜. 아 진짜. 자 130 갑니다. 자 마지막. 형들 방송 나오고 있는 거 맞나요? 방송 나오고 있어요?
아, 씨발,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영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줌 나올 지금 중복 있는 걸로 링크 한번 해주면 안 되나?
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이오.
아, 링크 있네. 링크 한번 해줘야겠다. 형들이 이제 오줌 나올을 싫어해가지고 에이르나로 좀 또 에이르나 또 형들 또 변태 형들 또 겨드랑이 좋아하는 형들 있잖아. 또 보여드려야지. 형들처럼 뭐 이상한 거 좋아하는 형들 있으니까. 자, 120 갑니다. 140. 재만이 형 들어왔고. 재만이 형 140 부르신 거죠? 이거 안타라스 서버예요. 이 안타라스 서버예요. 또 본인이 이거 저 안타라스 서버인지 몰랐습니다 하는 순간 뭔 말인지 알지? 자, 145초만 갑니다. 5, 4, 3, 2, 1. 자, 서비스 0.5, 0.4, 0.3, 0.2, 0.1. 재만이 형 톡 좀 주세요. 잠깐만, 있는 사람인가 한번, 잠깐만. 없어, 없어. 톡 줘, 톡 줘. 톡 받고 나갈게요. 톡 안 받고 나가면 다 튀어. 무조건 받아야 돼. 톡 주세요. 쌍신화 계정 120에 영불노예인데도 안타라스 서버 아직 안 합쳐졌다고 안 팔리네 이게. 구섭이었으면 바로 팔렸을 텐데.